60대 김승국 씨는 만성 부비동염 때문에 거의 모든 약을 복용했고 5년 전엔 수술까지 받았습니다. 하지만 소용없었습니다.
밤에 잠을 못 자죠. 이게 코가 막혀서 입으로 숨을 쉬면은 진짜 그 입안이 다 말라서 죽을 지경입니다. 그래서
40대 박모 씨도 만성 부비동염으로 12년째 시달리고 있습니다.
안구 주위 그 통증, 두통 이런 거 엄청 심해서 뭐 소론도 이런 스테로이드 아니면은 듣지 않아가지고.
만성 부비동염 다 같은 줄 알았는데요. 코 점막 떼어내서 현미경으로 들여다봤더니 일반 부비동염은 이렇게 림프구가 주로 염증을 일으켰는데 난치성은 호산구가 염증을 일으켰습니다. 호산구 염증 반응은 아토피 피부염의 특징입니다. 제2형 염증 반응이라고 하는데 일종의 과잉 면역 반응이죠. 실제로 만성 부비동염 환자의 40.5%가 아토피 피부염을 함께 앓고 있고 이들 대부분 난치성 환자였습니다. 그래서 아토피 피부염 주사를 처방해봤습니다.
최근에는 그 타입 2 염증 반응에서 일어나는 염증 매개 물질 자체에 대한 항체를 만들어가지고 그걸 주사를 해서 염증 반응을 차단시키는 새로운 치료 방법이.
국내외 연구에서 효과가 좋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로 그냥 그 냄새 맡게 되고 막 이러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두통 이런 거, 눈 주위 통증 없고 이런 거는 이제 통증이 없으니까.
다만 주사를 한 달에 한 번 정도 맞아야 하는데 1회 비용이 70만 원입니다. 이비인후과학회는 이 주사제가 아토피 피부염처럼 보험 적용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SBS 조동찬입니다.